Apa kabar. 오늘도 발리에서의 새 하루가 시작되었네요. 일단 뭐 평소처럼 밥부터 먹으러 나가보려고요. 참고로 여기 발리에 여행 와서 이 세탁물 맡길 때 이 세탁소가 호텔 근처에 엄청 많아요. 그리고 이 세탁물이 보통 이 키로당 15,000에서 2만 루피아 정도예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따지면은 뭐 1,300원에서 한 1,800원? 오늘은 단게 땡겨가지고 이 과일이 들어있는 와플이랑 아이스 블랙 커피로 하루를 시작할까 합니다. 아무튼 이제 밥도 먹었겠다. 오늘은 이 발리 남쪽에 있는 울루와뚜라는 사원에 가보려고요. 그리고 그 근처에 뭐 이쁜 바닷가도 있고 공원도 있고 뭐 몇 군데 가볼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휴, 엉덩이 아파. 제가 지금 도착한 곳이 어디냐면 울루와뚜 사원이라는 곳인데요. 여기를 꾸따에서부터 오토바이를 타고 왔는데 오토바이를 타고 그 도로 사이사이로 엄청 빠르게 왔는데도 불구하고 1시간이나 걸렸어요. 와, 씨, 오토바이가 좋긴 다 좋은데 이 뒷좌석에서 1시간 정도 타면은 엉덩이가 너무 뽀개질 듯이 아프더라고요. 그 베트남에서도 다낭에서 호이안 가는데 엉덩이가 너무 아팠는데, 아휴, 집에 갈 땐 또 어떻게 가지? 여기가 울루와뚜 사원인데 무슨 반바지 입은 사람은 복장을 걸치고 들어가야 되나 봐요. 다들 허리띠 같은 거 하나씩 하고 있네. 긴 바지 입은 사람들은 그 주황색 허리띠만 하면 되고, 반바지 입고 온 사람들은 저렇게 보라색 보자기로 다리를 다 가려야 되나 보네요. 아, 티켓을 구입해서 들어가야 되나 보네. 사원에 들어가려면 이렇게 티켓을 구매해야 되는데 이게 한 사람당 5만 루피네요.
그럼 티켓 샀겠다. 이 보라색 보자기도 다리 안 보이게 둘렀겠다. 사원 안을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 생각해보니까 지금껏 세계 이곳저곳 여행하면서 근데 입장료 내고 들어가는 사원은 또 처음 와보네. 어? 무슨 박물관이나 뭐 기념관 이런 데는 모르겠는데, 어? 안 그래도 기도하러 오는 사원에 입장료까지 내고 들어온다고? 야, 씨. 그냥 여긴 관광지네, 관광지. 야, 씨, 길가에 원숭이가 막 있네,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긴 바지 입고 온 사람들은 그냥 주황색 허리띠를 메고 있고, 반바지 입고 온 사람들은 다들 저렇게 보라색 보자기를 하나씩 두르고 있어요. 야, 저기 사람들 많이 있는 거 보니까 저희가 무슨 사진 찍기 좋은 명당인가 보네. 이야, 바다 전망 죽이네. 이야, 우와, 낭떠러지. 이야, 씨. 이야, 죽인다. 여기 이 낭떠러지에서 보는 이 바다가 진짜 너무 아름답습니다. 야, 저 절벽에 파도 부딪히는 거, 저 진짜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야, 여기 꾸따에서 차로 1시간 거리나 되는데 그래도 와보길 진짜 잘한 것 같네요. 야, 씨, 원숭이가 그냥 어슬렁어슬렁 거리네. 이것도 여기서 찍고 있다가 핸드폰 뺏기는 거 아닌가 몰라. 야, 얘들은 겁도 없네. 자, 그러면은 이 사원을 계속 한번 둘러볼까요? 이 사원 입장료 티켓을 지불하고 들어와가지고 요 절벽에 있는 길 따라서 쭉 가면은 뭐 사원도 나오고, 또 방금 본 것처럼 아름다운 전망대도 나오고 그런 것 같아요. 사원은 어딜 가야 사원이야? 여기로 올라가면 사원인가? 한참 올라가야 되나 보네. 근데 진짜 더러운 게 뭔지 아십니까? 여기 5만 루피아를 내고 입장을 했는데 저기서 지금 무슨 공연 같은 걸 하고 있잖아요. 저 공연을 보려면 또 따로 티켓을 사와야 된대요. 야, 진짜 사원인 주제에 입장료도 받으면서 공연 입장료도 따로 받고, 야, 진짜 너무하지 않습니까? 야, 사람 진짜 많다. 야, 설마 이 작은 게 요게 그 사원인 건 아니겠지? 너무 작은데? 요게 사원인가? 요게 사원인데 저 안으로 들어갈 순 없고 그냥 이렇게 입구까지만 공개하는 건가? 안에 아무것도 없네? 어? 안에 아무것도 없어. 야, 씨. 여기도 view가 장난이 아니네. 야. 이 사원 가는 길에 뭐 바다도 보고 절벽도 보고 뭐 원숭이도 보고 뭐 이런 거는 볼 게 좀 있었는데 여기 막상 사원은 이게 단가 싶을 정도로 너무 볼 게 없어가지고 혹시 몰라가지고 여기 직원한테 물어봤거든요. 이게 사원이냐고? 그랬더니 요게 사원이래요. 그래서 요게 다예요? 물어보니까 이게 다래요. <laughs> 야, 씨, 이렇게 볼품없는 사원을 5만 루피아를 받고 입장료를 파네. 물론 뭐 부가적으로 여기 주변에 다른 건 볼 게 많았지만, 아, 근데 사원은 좀 너무 별로였는데? 여기 사원이 사원이라고 하기도 되게 민망할 정도로 되게 작고 낡고 그래요. 저는 무슨 그 기도만 하고 가는 그런 쬐끄만한 신당 있죠. 신당 온 줄 알았어요.
야, 원숭이는 진짜 엄청 많네 여기. 야, 얘네들은 겁도 없네. 내가 이렇게 가까이 오는데도 그냥 가만히 있네. 아무튼 이 사원은 너무 작고 볼품없어서 좀 실망스러웠지만 그래도 여기 부수적으로 볼 수 있는 이 바다view랑 뭐 원숭이 떼들 뭐 그런 것들 때문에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일단 여기 발리에서 추천되는 top 5 관광 명소기도 하고요. 아휴, 그 울루와투 사원에서 여기 꾸타비치로 다시 도착하니까 벌써 이렇게 해가 다 지고 또 어두워졌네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 친구 모라가 일도 끝났다고 해가지고 여기 비치워크에서 만나서 커피 한잔 하면서 내일은 우붓에 같이 가기로 했는데 우붓에 몇 시에 만나서 어떻게 갈지 얘기 좀 하고 같이 저녁 먹고 하려고요. Good evening.
Good evening.
<laughs>
In Korean what?
We don't say good evening actually.
So?
We say just like 안녕.
안녕.
How
안녕.
was your day?
I'm always good.
Are you sure? But you look tired.
Of course.
<laughs>
Of course.
제가 이 호텔에 숙박을 하는데 여기 수영장이 있지 않습니까? 요렇게. 근데 이 수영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단 한 번도 수영을 못 해봤어요.
근데?
그래서 제가 모라한테 우리 언제 같이 수영 좀 한번 하자 그랬는데 이제 오늘 마침 모라가 수영복을 가져왔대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만나서 저녁을 먹고 그 다음에 같이 수영을 하기로 했는데 지금 배가 아직 안 고프다 그래가지고 일단 수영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밥을 먹으러 가보려고요. You wanna swim? <laughs> Let's go, let's go.
Swimming.
Oh, it's not too cold.
어? Oh my god. You know? This is pretty high.
Hmm?
This is pretty high.
Really?
I cannot touch my feet on the floor. I will show you how is deep.
Okay. Okay.
This much deep. Oh my god. It looks like a normal size swimming pool, but very deep. Maybe I think like over there or over there are not very high. Oh yeah. Here is very low.
Okay.
You come. 아, 저쪽은 엄청 깊은데 이게 올수록 점점 낮아지고 그리고 저기는 이제 <laughs> 발 밟고 내려가라고 보조 받침대 같은 게 있네.
Oh, really?
Isn't it cold?
Oh,
Be careful. It's very deep.
yeah, because I'm really small.
And you're short. <laughs>
Yeah.
I told you, it's very deep.
Really?
Can you swim?
Of course I do. I come from Iceland.
Okay. Oh, do it. I want to see you're swimming. Oh. Come to here. Come to here by swimming. 야, 잘하네. 어? 야, 생각보다 엄청 잘하네. 어? I'm surprised.
Why?
You can swim pretty well.
Huh?
Yeah.
I do.
Are you happy?
Of course.
<laughs> I can swim.
Huh?
I can swim.
Show me.
<laughs> Are you okay?
No, you want to kill me now. <laughs> You want to kill me now.
<laughs> 아, 좋다. 딱 좋다. 지금 밤인데도 이 물이 그렇게 차갑지도 않고, 그리고 또 여기가 인도네시아라 밤인데도 날씨가 그렇게 안 시원해가지고 <laughs> 이 물 안에 있으니까 딱 좋네.
저는 밤이란도? I want to swim. What they call with Korean?
Swim?
Yeah.
아, 나 수영하고 싶어.
What?
나 수영
나? 나 수영 하고 싶어.
하고 싶어.
나 수영 하고 싶어.
해. 해. Means do it.
Me
Means do it.
means to it.
해.
해. 해 means to it. What's the
수영 더 해봐. Show me more. Show me more you're swimming.
You're no. I'm shy.
You just said <laughs> you wanna swim.
You're not focused now. <laughs>
No, I'm focusing on you, not on your something.
I will hire.
<laughs> 좋다.
Oh, 좋다. Oh, what is this?
Very good.
Oh, very
Because I'm old. So I say like,
good. <laughs> Oh, oh, 좋다.
좋다. <laughs>
Oh, 좋다.
밤 수영도 나쁘지 않네.
감성? What?
밤 수영. Night swimming.
감성. Night swim.
Not bad, I said.
You have to try night swimming in the beach.
In the beach?
Hmm.
Oh, it's too dark. I'm little scared about swimming on the beach at night.
Oh.
In daytime, it's okay because I can see clearly, but at night, it's like somebody would just holding my feet on the water, like ghost.
Oh.
Or what else if there is a shark?
<laughs> Nothing shark in Bali.
시원하다.
Oh, 시원하다. <laughs>
So, what do you wanna eat for dinner?
라면. <laughs> 라면 먹고 갈래. That's right. That's right.
Do you know what? Do you know what it means?
짜장면. No?
No.
짬뽕.
No.
What?
This means
Hmm?
I wanna sleep with you tonight.
Oh, fuck you.
Really? It's like in American way, Netflix and chill.
Hmm. Oh, I see.
Yeah, 라면 먹고 갈래?
라면 먹고 갈래?
Yeah, this is like question. 라면 먹고 갈래?
Oh, this is question.
Yeah, 라면 먹고 갈래?
라면 먹고 갈래? <laughs> What is this?
하나, 둘.
Good.
What?
I forget something, but I can't tell you.
What is that? Did you not bring underwear? Huh? Oh my <laughs> god.
I forget.
You then
Really?
you're wearing bikini outside.
Hmm.
<laughs>
Hmm. Can I <laughs> go with bikini?
Can you what? But how can you dry? How can you dry the bikini right now?
Oh yeah.
<laughs> You're so silly.
Wait.
You're so silly. <laughs>
Ah, I forget.
So I guess we will go have a dinner without underwear. You wear clothes. <laughs> Right?
Can I?
<laughs> Yeah.
<laughs> Nobody know.
If nobody knows, it's okay, I think.
But you know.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수영을 다 마치고 같이 저녁을 먹으러 나왔어요. Hungry 맛? 나 식당에서 그렇게 컵라면 먹는 거 처음 봐. 태어나서 처음 봐. 아무튼 그래서 지금 저녁을 먹으러 이 노천 식당에 왔는데 여기는 그 grilled pork 돼지고기 전문점이에요. 그래가지고 noodle 요리가 없다고 갑자기 noodle이 너무 먹고 싶다고 모라가 <laughs> 편의점 가가지고 지금 컵라면을 사왔어요.
Oh.
근데 여기 식당 주인한테 이제 물어봤더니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Never break, always fight, never quit, do it right, play the game, win it life, have no shame, there's no time, feel the pain, live the grind, I could change, in my mind, make a lane, commit and climb, the only way to win it life.
제가 이게 컵라면이니까 뜨거운 물 넣은 지 얼마 안 됐다고 1, 2 분만 기다려다 먹으랬는데 그거 못 기다리겠다고 지금 얘가 10초 기다렸다 먹는데요.
I never miss, that's fact, taking big swings, bitch, hand me the bat, put me in the ring, you'll go out in a bag, 'cause I sing what I mean and I bring it to the mad light.
맛있겠다.
Ain't got time to kill, I got time to feel. I took the red pill. I know life's short, so I wanna live real, but how's it supposed to feel?
What happened? Too hot? 야, 그래도 맛있겠다.
Delicious?
This is called sate babi. Oh, 좋아? 맛있어?
This is similar with Korean pork BBQ.
어.
갈비, 돼지갈비.
Juga.
Names equals 돼지갈비. 어, 맛있다.
맛있다? Nasi goreng.
At restaurant eating cup noodle. <laughs> Delicious. So good. <laughs> Enjoy your meal. <laughs> Enjoy your meal.
I can speak because this is
<laughs> Are you full now? I'm so full now too. Because of cup noodle. We order each one plate and plus cup noodle. 와, so full. 아무튼 이제 저녁도 먹었겠다. 시간도 늦어가지고 호텔에 돌아가 보려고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sampai jumpa. 바이바이.